오늘 아침 경남 대부분의 지역이 0도 안팎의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건조한 날씨도 계속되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소식 이혜민 캐스터가 전합니다.
오늘 아침엔 꽤나 두툼한 외투를 입고 나가셔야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이 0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는 데다 현재 의령은 영하 2도, 합천은 영하 1.3도로 떨어지면서 무척이나 추운데요. 하지만 낮 동안에는 햇볕이 내리쬐면서 기온이 차츰 오르겠고요. 일교차가 크게 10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 또한 현재 김해에는 건조주의보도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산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네, 시각 구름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에는 구름이 한 점 없는 상태입니다. 기온이 점차 오르면서 안개가 끼어있는 곳은 점차 걷히겠고요. 종일 맑은 하늘과 함께하겠습니다. 또한 동해안과 경북 중심으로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화재가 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 날씨입니다. 오늘 경남 지역 낮 시간에는 비교적 온화한 그 늦가을 날씨가 펼쳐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창원과 창녕 14도, 밀양 15도 예상되고요. 진주 14도, 산청 13도 선을 보이면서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해상에서 0.5에서 2m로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약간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모레 목요일까지는 계속해서 아침 기온이 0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고요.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은 점차 오름세를 띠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